보는 사람들이 전부 다 당근이고 감자라고 생각하세요.
네, 단감 출발했습니다.
야채다. 난 야채 앞에서 게임 진심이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진심이야?
야, 아, 지금 빗나갔어요. 페르세포네. 와, 거든요?
진짜 소상님 아니. 어?
버티. 이거 닉스 오죠?
어?
닉스 오죠?
어?
닉스 오죠? 상대편도 옵니다.
자, 근데 헤베를 잡지는 못했고 닉스가 잡힐 것 같은데, 아, 잡혔다.
와, 이게 아틀라스가 깡패죠. 이게
자, 탈로스 끊었어요. 그래도 궁으로 탈로스 끊었어.
둘 하나 교환.
이야, 땡기면 끝나거든.
한 명 Q쿨 있거든요.
아, 야, 자, 아레스를 뺏겼어요.
아,
이런.
이런
자, 그리고 헤스티아 갖고.
여기에 뭔가 덮쳐줘야 되는데 덮쳐줘야 할 게 안 나와요 지금.
그니까요. 아, 안 돼요. 이거 궁. 아.
아, 이게 흔히 이런 말로 터진다 그러죠. 약간 크게 터진 것 같은데.
제발 조금만 더 살아봐.
오, RS 합류, RS 합류가 없나요?
자, 터널링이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아, 터널 있어요. 터널 있는데, 아, 잘 버텨줬는데 강한 타입이라서 뭔가 한 번에 팡 잡지를 못해요.
자, 아, 네.
자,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귀신같이
프로메테우스가 잘해줬는데,
아, 이제 궁극기를 써줄 차례죠. 프로메테우스.
아, 끝났어요.
아, 이거는 아레스랑 닉스는 궁이 있고, 일단 닉스는 일단 궁이 있어요.
여기서
자, 이제 어떡할 건가? 생각나요. 재생의 신. 자,
아, 주점으로 들어왔는데 Q로 잘 들어갔는데 궁극기 해가지고 나 아테나한테 궁 썼어요.
자, 이거
이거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자, 닉스 잘 들어왔는데 시간의 곱 걸려가지고 아틀라스부터 잘라요.
자, 잘랐어.
자, 잘랐고 다음엔 누구야? 다음엔 누구야?
다음.
페르세포네.
자, 아, 아쉬워.
아테나 먼저 하겠다고. 아, 도발에 걸렸네요.
이렇게 되면 평타가 없어요, 이쪽은.
자, 들어가는 거죠.
특색이 있는 어센던트를 잘 가져갔어요. 힐러, 헤베, 그리고 이제 공성 어떻게 될 건가?
그러니까요. 공성.
오! <laughs> 닉스가 끌려갔고.
닉스를?
자, 한타 벌어집니다. 여러분 한타 천천히 봐주세요.
자, 아테나가 헤스티아 물었고.
자,
야, 저거를 저렇게 썼네. 자, 잘 살렸어.
요거도 여기.
잘 살렸어.
아니, 어딜 보여줘야 되는 거야 지금.
자, 프로메테우스 잘했어요.
와.
궁극기 잘 썼는데.
자, 지금 헤스티아가 간을 보고 있죠.
자, 아테나한테 궁 들어가가지고.
헤스티아도
자, 아레스 그거 때리지 말고 나와야 돼요.
아레스, 네, 이거.
아테나 추점으로 들어왔고, 프로메테우스 먼저 자르고. 자, 도발에 걸려가지고 트리톤도 마저 안녕이고, 닉스는 도망가야 돼요. 닉스는 저기 들어가면 안 돼요.
아, 네, 아, 헤카톤 트루퍼가 잡아냅니다.
이렇게.
잠깐만, 이제 들어가는데
네, 좀 걱정이 되네요.
출발했어요.
언제 나갈 거예요? 지금 나갈 거예요?
이미 걸렸어, 이미 걸렸어.
자, 나왔어요.
속박 걸어야죠.
이거 뺏어 먹을 거예요? 쫓아갈 거예요?
속박 걸었고.
야, 갈 데가 없거든요. 밤이거든?
그니까.
땅이거든?
자, 지금 아프로디테의 속박도 되면은
자, 이거, 오!
안 돼, 저거 한 번 맞으면 끝난단 말이야.
야!
아.
야, 금전관계팀이 진짜 악마 같네요. 오, 야, 기다렸어요.
자, 아, 자,
<laughs> 합류가 서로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아프로디테 궁극기가 잘 들어갔고, 이거를 잡을 수 있을까요?
야! 야!
헤베가 궁
자, 궁 썼어요. 자, 근데 이거를 이 궁을 써줘가지고 궁 끝날 때 끝나는 타이밍에, 자, 끝나는 타이밍에, 자, 잘했습니다.
잡히죠. 타이밍에, 네.
하나요? 너무 돌아왔는데, 근데?
이게 왜 도냐면 W를 피하려고 도는 거거든요.
자, 네.
자, 이것도 잡아내야죠. 잡아내야죠. 잡아내야죠.
제발 속박 한 번만 걸어줘. 잘했어요.
네, 잡아내.
자, 여기서 3명, 3명 만났어요.
자,
시간 왜곡을 걸어줬는데,
궁 잘 떨어졌고,
자, 궁, 포세 궁까지 들어갔고,
닉스 오죠. 이제 닉스 온다 이거죠. 닉스 왔고, 이거 W 한 번에 둘 다, 와.
자! 자, 포스로 민 거예요, 지금?
자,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서포 잘 가졌고, 아.
한 대, 한 대, 한 대, 요것도 한 대, 요것도 한 대, 요것도 잡아내야죠.
자, 아프로디테 WQ 언제 와요?
에너지 없어요.
아, 에너지 없어요? 이런. 뒤에서 들어오고 있잖아?
아, 여기 한타가 아테나가 Q로 맞긴 했어요.
궁 잘 써줬는데.
이거 어디 살짝 띄울게요.
자,
이거 봐야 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지금 닉스도 마저 끊겼고, 남은 건 아테나 혼자.
아테나가 딜이 안 들어가죠.
자, 아프로디테 잘 도망왔는데, 이아손한테 걸려서 속박.
아프로디테 저거 한 대 너무 때리고 싶은데 잡았어.
아, 이아손 Q 한 번에 죽었어.
아테나가 방테나에 안 죽어요.
그러니까.
방테나에 안 죽어요.
자, 이아손 잡고 그냥 끝내야 되거든요.
지금 왔거든요.
나 지금 포세이돈이 도발 걸렸어.
자,
포세이돈 도발 걸렸어. 이거 어떻게 나가지 못해요.
자,
여기서 다 죽어야 되는 운명인 거야.
여기서는 그러면 악당팀이 또 이득을 가져가네요.
그래서 이거 죽어야 하는 운명이 찾아와 버렸어요.
아, 방테나가 거슬리게 해가지고 이걸 살아남네.
진짜 무섭다. 그니까. 야, 저기서 기절 한번 시키고 도망가야죠. 그래요, 잘했어요. 아, 헤베가.
하지만, 아, 이러면 보너스.
그죠, 현상금 받았죠. 이러고 알를 했어도 이미.
네. 아, 뛰어 들어왔어요.
아,
좋거든요. 자, 아,
자, 들어. 가자, 속박 걸리고 시간 내고 걸리고 그러면서 끊었어.
맞나?
자, 이제 또 W 해가지고 닉스한테 저거 셧다운 걸고 속박에 야.
봐봐요, 이렇게 셧다운, 속박, 편이 아니라서 지금 한타 하겠다는 거죠.
자, 도발 걸렸는데.
일부러 들어갔어요. 난 안 죽으니까.
그죠?
자, 이거 어떻게 한타 할 거예요?
자, 아프로디테 거기 혼자 들어가가지고 어떤 끊겼네요.
아프로디테는 너무 화났어. 드디어 드디어 너 죽일 거야.
자, 근데 포세궁 들어갔고.
잡아버렸고, 포세이돈 궁, 헤스티아 관계자가 전혀 연루되지 않은 청정 게임입니다.
네, 맞아요.
어떤 있을 것 같아요?
자, 속박.
만났어요.
자, 여기서 현호까지 넣고 헤베도 잘렸고.
궁. 아, 이게 알면서도 당하거든요. 이 아프로디테 자르는 콤보 알면서 달려요.
그죠, 그죠. 그죠. 자, 뒤에서 닉스는 어떻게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자, 알고 간 건데,
아, 기절에 렉소에 궁 들어갔고.
와, 알고 왔어요.
야, 이하선 궁도 있긴 한데.
이쪽으로
자, 이거 좀 위험하거든요. 아프로디테 죽었어요.
오히려 받아치네요.
아프로디테 끊겼고.
받아쳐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아폴론.
아폴론 잘라냈고 지금 이제 받아칩니다.
아폴론 끊겼어요. 아폴론 끊긴 순간 이제 가야 되거든요.
악마팀 받아쳐요. 받아쳐. 이거 받아쳐야지. 받아칩니다. 쭉쭉 올라옵니다. 야, 이거를 크로노스.
자, 이거를 야, 현혹을 시켜가지고 크로노스가 결국 잘렸고.
야, 기다리고 있었다 이거죠. 근데 알고 있었는데도
야, 근데 아폴론 위험하거든요. 아폴론 지켜줘. 아폴론 살았어. 아폴론 살았어.
여기 안 보고 있어요.
자, 닉스 궁 쓰다가 죽었고요.
아니 어딜 틀어야 되는 거야? <laughs> 위아래로 다 죽고 있어요.
자, 지금 아테나 혼자 남았죠.
여기 살아남았고,
아테나 혼자 남았죠. 아테나 혼자 남았으니까 저거 끝났어요. 야, 끝났어.
아,
진짜 대박이다.
네, 이번에 금정강팀에서 3세트.
정말 잘생겼어. 난 솔직히 저렇게 생긴 사람 현실에 있다면 한번 얼굴 보고 싶어요.
그쵸.
어떻게 생겼을까?
너무 비현실적이다. 없어요. 에너지 없어가지고, 에너지가 없어서 오히려 뒤에서 헤라가 오는데 여기서 이제 궁 떨어지죠.
자, 닉스야! 닉스야!
여기서 포세 궁 떨어지죠.
야,
아, 이게 약간 뭔가
야, 너무 늦었어요. 궁이 너무 늦었어요.
호흡이 안 맞았다고 할까 약간 아쉬웠네요.
그죠? 야, 저거, 나 살렸으면 잡고 죽었다.
아, 그래도 잡았네.
다 잡고 죽었다. 야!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저거를 피했다. 야, 이거는, 야, 깔끔했네요.
자, 닉스 온다는 거죠. 이런
헤스티아가, 여기서 만났네. 여기서 만났네.
아예 궁 쓸 거예요. 대놓고 쓰고 궁을 아끼면 안 돼요.
자, 궁 쓰고, 헤라도 썼고, 안녕.
네, 아끼면 안 돼요. 아끼면 안녕. 네, 경험치 먹고. 아, 저거 피하느라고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 아깝다, 아깝다.
반대로 오히려 자, 궁 있거든요.
민호궁 있잖아.
지금 포세이돈 궁 있고, 네, 들어와서 잡고 민호는 놓아주나요?
여기서 이렇게. 자, 민호는 놓아줄 생각은 없는데.
민호는 때리면 잡을 수 있는데 오래 걸려요.
그죠?
놓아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합류가 왔거든요.
자, 아테나 와가지고 도발 걸렸고.
밑에 또 합류 왔어요. 밑에도 왔고 합류 위에도 왔고. 자, 니케.
자, 민호한테 쏘지 말고 다른 캐릭터한테 쏘야 되거든요.
자, 니케 떨어져야죠. 니케 지금.
누구야? 누굴 원해? 니케 누구야?
<laughs> 니케 누구야?
아, 니케야!
도망가요, 니케님.
니케 도망가. 니케 죽는다.
아, 오히려 반대로. 자, 탈로스. 아, 저거 포세이돈 실피로 살아나갑니다.
자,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자, 이거 왜 왔죠?
이거는 오히려 탈로스가 위험했죠.
탈로스 왜 왔죠?
탈로스.
탈로스 무슨 생각으로 온 거야? 자, 여기서 아프로디테까지 잡았습니다.
야, 이거는 서로 치고받기가 좋았는데 궁극기, 헤라 궁극기가 돌아와가지고
야, 그죠. 헤라가 궁을 너무 잘 썼고, 이거 뭐 먹으러 갈 거예요? 15.
위에.
자, 안녕. 탈로스 안녕.
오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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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알키 이거 마저 먹으면 되거든요? 아테나 살았어요. 아테나 살았고, 야, 이거를.
아, 이거는 여기서 크게 가져갔죠.
그래도 알키 먹는 속도는 조금 미쳤다. 야, 저거를 저렇게 하네.
키클 가도 되죠? 오른쪽.
아, 지송, 지송.
네, 천천히 빨리빨리 돌려주세요. 네.
자, 야, 여기서 그래도 헬티아 끊었는데, 쿵!
아이고, 꾸.
호세까지 끝! 자, 현혹돼가지고, 아.
호세가 궁을 못 썼어요. 하지만, 이라서.
네, 어떻게. 자, 니케 날았죠? 니케 날아가지고 이번에 맞출 수 있어?
안돼! 안돼!
100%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왜 안 맞췄어?
아우! 지금 현혹이 되게 잘 들어갔고, 지금, 아, 포세이돈.
포세이돈은 결국 끊겼어요.
포세이돈 궁 쓰는 거 한 번만 보고 싶은데 3명 이상 맞추는 거.
그니까요. 아, 근데 닉스가 아테나랑, 이야.
자, 이제 닉스가, 야, 닉스가 딜이 나오거든요, 지금? 지금 근데 닉스는 딜이 나오는데 스킬 쿨 돌 동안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위단 기동기를 한 쿨 버텼는데,
그래서, 아, 이제 죽었고, 아프로디테 마저 끊어줘야 되죠? 자, 이거 해가지고 트리톤 잡을 수 있나? 야, 저거를.
아, 세상, 아직 딜러가 없어요.
자, 아프로디테 끊겼고요.
딜러가. 저는 아직도 위에.
자, 지금 붙었죠? 만났어요. 트리톤 먼저 끊어? 자, 헤라궁 잘 들어갔고, 헤라궁 너무 잘 들어갔어.
자,
탈로스 끊겼고. 자, 닉스 잘 했죠? 사타냐님 끊겼고, 아프로디테 끊겼는데 궁이!
밑에. 아, 다이달로스로 궁을,
자, 이렇게 가가지고 위상.
아, 뭔가 약간씩 아쉬워요. 약간씩 호흡이 살짝 살짝 살짝.
아, 기절이 안 먹었어. 기절이 안 먹었어. 자, 꿍 해가지고 둘 다.
아,
자, 니케는 살아나갔네요.
악령님이 궁을 제 타이밍에 딱 쓰시네요.
아,
궁을 좀 아꼈다가 쓰는 타입이네. 딱 중요한 타이밍.
네.
약간 OP skill인데 잘 모르는 게 헤스티아 W예요. 팀 색깔 쫙 맞춰서 올 수도 있겠다.
아, 멋있겠다, 멋있겠다.
수고하셨습니다.